아,
많이 봤을 거예요, 교과서에서 이거.
이 응생물학 이런 방향으로 가면 안 됩니다.
개수 더해보면. 아, 안 되겠죠? 이거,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laughs> 네.
뭐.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육십만 과학 유튜브 안될과학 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아, 네.
식사하셨어요?
했습니다. 방금 했어요.
방금.
부대찌개.
아, 부대찌개 하루 세 끼 다 잘 챙겨 드시나?
저는 다 먹는 편이에요.
혹시 그 하루에 먹는 양을 물 빼고 음식만 한 몇 킬로 될 것 같아요?
킬로그램으로요?
네.
글쎄요, 한 사, 오 킬로그램?
그 이게 보통 해보면 우리 햇반 같은 거 하면 그거 한번 한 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 된다고 보고, 반찬 먹고 저녁 때 고기 가서 먹으면 좀 뭐 고기 일 인분에 보통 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제가 다 더하고 뭐 간식도 좀 먹고 그러면 하루 보통 한 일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예, 보통 이렇게 먹는데요, 사람들이.
네. 아, 그 정도 먹는구나. 네, 저는 너무 많이 썼네요, 숫자를.
예.
네.
그렇게 드실 수도 있지. <laughs> 아, 근데 그런 생각 해봤어요?
<laughs> 뼈다구랑 국물까지. <laughs>
그 먹은 거 다 어디로 가지?
뭐 뻔하죠. 두 개죠. 다 한 글자인데.
한 글자.
네.
아, 아,
살 아니면 lung. 어, 살 아니면 lung.
그렇죠. 예.
네.
예. <laughs> 살아있는 렁.
네.
사실 우리가 왜 매일 밥을 먹어야 되느냐? 그건 뭐와 똑같냐면 우리가 왜 자동차에다가 기름을 넣어야 되느냐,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그거를 사실 대부분 다 뭘로 썼느냐? 연료로 어, 쓴 거예요.
음.
그럼 우리가 그 연료를 뭘로 만들어 쓰느냐? 밥을 먹었어요? 거기에 열량이 들었어요. 열량, 칼로리, 칼로리 에너지잖아요.
음.
그거를 뭘로 만들었느냐? 바로 생명의 배터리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음.
생명의 배터리가 뭐냐? 바로 ATP.
아, ATP.
들어봤죠?
그럼요.
많이 들어봤죠?
아데노신 triphosphate인가요?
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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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저 약학 박사입니다.
아, 맞아, 맞아. 우리말로 하면은 아데노신 삼인산 이렇게 보죠.
삼인산.
삼인산.
예. 예.
인산기가 세 개 있다는 것이죠.
삼인산.
삼인사, 인산.
인삼 아니죠? 삼인산.
저기 보면은 오각형이 이제 그 리보스 당이고요. 그 옆에 염기가 붙어 있어요. 아데닌기. 그래서 아데노신, 삼인산, 인산기 세 개 붙었죠. 그래서 ATP.
삼인산.
사실 이거 디엔에이의 성분이기도 해요. 에이티피는.
그렇군요.
네, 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중요한 건 저거예요. 삼인산, 이인산, 즉 인산 한 개를 떼었다 붙였다 하면서 이게 붙이면은 충전, 떼면은 이제 방전 에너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저거를 수시로 재충전하는데 우리가 먹은 음식의 열량의 대부분을 저기다 일단 다 쓰는 거예요.
음.
얼마나 많이 쓰느냐? 보통 성인 기준으로요, 거의 몸무게만큼의 에이티피를 매일 사용한대요.
어, 진짜요?
예, 그러니까
먹는 거는 사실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 점 오 킬로그램.
네.
근데 쓰는 에이티피는 우리 몸무게
그 정도로 이게 recycle, 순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어,
그만큼 많이 충전, 방전 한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면 저 에이티피를 충전, 방전을 어떻게 하느냐?
음.
아마 기억날걸요? 이런 교과서에서 많이 봤을걸요? 많이 봤을 거예요, 교과서에서 이거.
아.
개수 더해보면.
이 응생물학 이런 방향으로 가면 안 됩니다.
아, 안 되겠죠? 이거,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뭐 기질 수준에서 만든다.
네, 농담입니다. 기질 수준에서 만든다.
에, 산화적 인산화를 한다. 이렇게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에이티피를 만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 우리 그런 방향으로 가면 안 되니까 개수 이런 게 보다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애지시고 우리 몸에서 만들어진 ATP 대부분은 뭘로 만드느냐?
맞습니다. 네. 네. 이걸 잊으시고 일단. 네. 음.
저 산화적 산소를 이용해서 만드는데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그 교과서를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저 기질 수준의 인산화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효소가 다른 기질에 있던 인산기를 띄어서 에이디피에 붙이니까 기질 수준이에요.
예. 네. 음. 음. 아.
그냥 띡 옮겨 붙여주는 거야.
네.
그게 이제 기질 수준. 저건 이제 얼마 안 돼. 진짜 많이 만드는 거는 산화적 인산화. 저런 거 많이 보셨었고, 이제 뭐 수소이온이 나가서 화학 삼투로 들어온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저 원리는 때 이렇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음.
수력 발전의 원리 뭐죠?
그 물이 떨어진 그 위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꾸면서 그 운동 에너지가 터빈을 돌려서 그 전자기 유도에 의해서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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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죠. 그러면 그 물을 저 수소 이온으로 바꿔보자고요.
네. 어.
지금 바깥쪽에 수소이온이 많아요. 그러니까 물이 높은 게 똑같은 거지.
예.
저게 안으로 들어와요. 어디를 통해서? 저 ATP 합성 효소를 보면 저게 세 부분으로 돼 있어요.
음.
예, 막에 꽂혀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거를 연결해 주는 부분이 하나 있고, 그 연결에 붙어 있는 돌아가는 터빈이 하나 있어요.
음. 예.
수소이온이 들어올 때 막에 있는 걸 돌려.
음.
그러니까 수소이온이 물처럼 되는 거야.
오.
그럼 저게 돌면 기계적 에너지가 나오는 거야.
오.
돌아요. 돌면 그 도는 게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그 막대를 통해서 밑에 있는 그 세 개로 연결되어 있는 그 터빈이 돌기 시작하는데, 저게 세 파트로 되어 있어요.
예.
세 부분으로.
예.
에이디피가 붙고 한번 탁 돌면서 인산을 붙이고 한 번 더 돌면은 에이티피가 밖으로 떨어져 나가고, 그러니까 수소이온이 들어오는 그 힘으로 만들어진 기계적인 에너지, 운동 에너지를 다시 인산기를 붙이는 화학 에너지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저거를 늘 우리 모든 세포에 저거를 계속하고 있으니까 하루에 자기 몸무게만큼의, 거의 몸무게만큼에 해당하는 에이티피를 계속 충전하고 또 쓰고 또 충전하고 또 쓰고, 거기에 들어가는 칼로리를 공급해야 되니까 우리가 먹은 음식은 대부분 다 저기에 쓰이는 거고, 만약에 저거보다 먹은 거보다 더 많이 쓰면 살이 좀 빠질 것이고, 덜 쓰면 조금 붙을 것이고, 기본적인 원리는 그렇게 되는 거죠.
음. 붙을 것이고. 와, 근데 저게 너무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생물 교과서에서 음식을 먹고 에이티피로 했다가 이걸 쓰면 에너지가 나온다, 이건 알았어요.
나오죠. 나, 나죠.
근데 이게 실제로 어떻게 에너지로 되는지는 전혀 몰랐거든요.
네.
근데 에이티피도 우리가 그 발전기, 수력 발전기의 원리랑 같이 어, 이게 그 농도의 어떤 차이에 의해서 그 에너지가 기계적인 에너지로 마치 터빈 돌듯이.
같이 만들어진 거죠. 네. 네. 바뀌고 터빈 돌리듯이.
와,
그리고 그것이 다시 화학 에너지로 바뀌는 그런 원리인 것이죠.
그러니까요. 이런 거 보면 진짜 그 세상 만물의 그 원리들이 이렇게 다 연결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물리학의 법칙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너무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뭐 살기 위해 먹느냐, 먹기 위해 사느냐, 뭐 그런 농담 같은 얘기들 하잖아요. 생물학적으로 말하면 살기 위해 먹는 거죠.
아, 당연하죠. <laughs> 네, 자기 해먹는 거죠.
<laughs>
어. 사진을 보면은 실제로 발전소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의 원리랑 크게 다르지 않아서.
그렇죠. 실제로 저 지금 ATP 합성 효소의 메커니즘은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아직도 연구 중인데요.
음,
실제로 최근에 제가 알기로는 그 나노 테크놀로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대요. 그건 나노 못 하잖아.
음. 아, 그러네요.
나노 못 하잖아요.
저 자체가 나노 모터고 우리 몸이 자체로 발전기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저 나노 모터의 특징이 열 발생이 거의 없다네. 여기서는.
아,
굉장히 아주 관심을 두는 그런 생체 물질 복합체예요.
그러네요. 저런 에이티피의 원리를 이용해서 어떤 생체 모방 나노모터
그렇죠. 효율 아주 좋은, 네, 그런 시대가, 그런 기술이 개발되기를 기대합니다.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응생물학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